자, 출발하겠습니다. 조선에서는 16세기 이후에 이황과 이이로 대표되는 사림계열의 성리학 연구가 심화됐다. 조선의 성리학자들은 주희의 행적을 이상적인 학자의 모습이라고 인식했다. 성리학을 집대성한 주희는 무이산에 은거하며 무이정사를 짓고 학문을 닦고 후학 양성에 힘을 쏟았다. 자, 일단 한번 끊어갑시다. 지금 현재 언급되고 있는 소재를 보니까 지금 성리학자들입니다. 자, 성리학을 집대성한 사람 주희. 흔히 우리 주자라고 하죠. 그래서 성리학을 주자학이라고도 얘기하잖아요. 자, 그런데 이러한 주희를 뒤따라서 주희의 행적을 이상적인 학자의 모습이라고 인식했던 조선의 성리학자들, 그쵸? 그리고 이황도 얘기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도 얘기 나옵니다. 퇴계 이황, 율곡 이이 가리키겠죠. 자, 이제 봅시다. 이 주희는요, 무이산에 은거하면서 무이정사를 짓고 학문을 닦고 후학 양성에 힘을 쏟았다. 중국에서 무이산이 일찍부터 도교의 성지로 알려졌으나 주희가 은거하면서부터 더욱더 유명해졌다. 주희는 친구들과 배를 타고 무이산의 아홉 굽이 계류를 따라서 펼쳐진 아름다운 경치를 보고 구곡의 실경을 묘사한 무이도가를 지었다. 무이도가는 자연 속에서 심신을 수양한다는 주희의 성리학적인 자연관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문학작품으로 차운시가 다수 지어졌고 무이구곡의 그림으로도 그려졌다. 조선에서는 주희의 행적을 따라서 성리학을 기반으로 심신을 수양하고 학문에 정진하는 것이 사대부 사회의 문화적인 유행이 되었다. 다만 그 수용하는 양상은 이황의 학통을 따랐던 사대부들과 이이의 학통을 따랐던 사대부들 사이에 차이가 있었다. 자, 지금 보시면요. 지금 성리학을 집대성했던 주희가 어디에 은거했다고요? 무이산에. 근데 거기가 꽤나 괜찮았었나 봐요. 거기에서 이제 무이정사라고 하는 이제 공간을 마련을 하고 이제 후학 양성도 했어요. 근데 원래 무이산은 도교의 성지였습니다. 근데 워낙에 성리학으로 이제 주희가 이제 인기 스타 되다 보니까 주희가 은거하면서부터 더욱더 유명해지게 됐죠. 근데 주희가 자, 이곳에서 무이산에서 무엇을 했느냐? 이 무이산의 그 이제 경치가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그래서 그 계곡에, 이때 구곡이라는 얘기는 계곡을 가리키거든요. 그 계곡의 실제 아름다운 경치를 묘사한 무이도가라고 하는 작품을 짓습니다. 이거는 문학 작품이죠. 글로 썼다 그 얘기예요. 그리고 나서요, 이 무이도가를 작품으로, 문학으로 이제 남긴 거와 더불어서, 자, 무이구곡이 그림으로도 그렸다. 이 무이구곡이 이따 나오는 무이구곡도라고 하는 그림이요. 하나는 무이산의 그 아름다운 그 뭐랄까 그 계곡의 아름다움을 글로써 노래한 무이도가라고 하는 문화작품. 그 다음에 그 무이산에 있는 그 계곡의 모습을 그림으로 그린 무이구곡도. 이것들을 남겼습니다. 누가? 주희.
주자. 그죠? 근데 조선에 있는 성리학자들은요, 성리학을 집대성한 주희를 이제 떠받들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주희의 행적을 그대로 따라갑니다. 그리고 그것이 이제 사대부 사회의 유행이 되었습니다. 트렌드가 되었습니다. 근데 그 트렌드에 진행되는 양상을 보니까 이황, 퇴계 이황 선생님의 트렌드 양상과 이제 퇴계, 뭐지, 율곡 이이의 트렌드 양상이 각각의 사대부들마다 저마다의 이것을 구현해내는 트렌드를 소화 흡수하는 양상이 달랐다 그 말이죠. 그쵸? 자, 요렇게 보시고요. 자, 그러면은 먼저 첫 번째요. 이황 학통에서는 어떻게 이제 수용을 했느냐? 무이도가를 차운한 시를 지었고, 무이도가는 원래 누구 작품? 주희의 작품인데 그거를 이제 너무나도 이제 좋아한 나머지 차운해서 빌려서 살짝 이제 응용한 시를 지었습니다. 또 다른 사람이 소장하고 있었던 무이구곡도, 그쵸? 무이산에 있는 그 계곡을 그린 그림이 무이구곡도잖아요. 자, 하나는 문화작품이 무이도가를 차운한 시, 차운시를 짓고요. 그 다음에 무이구곡도라고 하는 그림을 그리고요. 자, 이 무이구곡도의 빈 공간에다가 주희의 무이도가를 써주기도 했다는 기록이 전해진다. 이황의 학통을 따랐던 사대부들은 주희의 이 무이도가를 차운했던 시를 자주 지었을 뿐만 아니라 무이구곡도라고 하는 그림을 반복적으로 제작하였다. 계속 무이 따라서 하는 거예요. 무이랜다. 주희를 따라 하는 거예요. 현전하는 그림으로는 강세황이 무이구곡도를 그린 두루마리 화첩이 있다. 화첩에는 주희와 이황에 대한 존경의 마음을 구체적으로 밝힌 이익의 글이 함께 실려있다. 자, 잘 보세요. 가끔 가다가 이거 헷갈려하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이때 이익은요, 율곡 이이 아닙니다. 이이 아니고 이익이죠. 이름이 달라요. 이익. 성호 이익이요. 이이는요, 율곡 이이. 이익은 성호 이익. 우리가 알고 있는 성호사설 남기신 분. 그쵸? 근데 이 이익이요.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무이구곡도는 주희의 초상화와 같아서 빠짐없이 자세히 그려내어야만 한다고 했다. 굉장히 좋아했나 봐요. 주희의 초상화 같대요. 무이구곡도는 원래는 무이산에 있는 계곡을 그린 그림이잖아요. 근데 그거를 주희의 초상화라고 얘기한 이유는 뭘까요? 주희의 어떤 성리학적인 어떤 그 사상을 너무나도 좋아했기 때문이죠. 그게 그대로 이 그림 속에 반영됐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냥 그대로. 뭐 빠지지 않았으면 좋겠어. 이와 같이 무이도가를 차운해서 시를 짓거나 무이구곡도를 그리고 소장하는 등의 행위는 이황과 그의 학풍을 따랐던 사대부들을 중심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이들은 무이도가를 자연을 마주하면서 느끼는 흥의 발현이자 성정도야의 내용으로 담고 있는 시로 보고 무이구곡도를 주희와 주희의 성리학적 이상이 구현된 상징적인 공간인 무이산을 대신하는 시각적인 이미지를 인식했기 때문에 모사에 치중했습니다. 즉, 주희가 했었던 무이도가를 그대로 갖고 와요. 수용을 해요. 근데 그거 하는 이유는 뭐야? 이미 주희가 얘기했었던 성리학적인 어떤 내용들이 이 안에 무이도가라고 하는 그 작품 안에 녹아들어 있다 생각하는 거죠. 자연을 마주하면서 느끼는 흥. 자, 여기 써있네요. 무이도가라고 하는 이 문학 작품은 주희가 썼는데 자연을 마주하면서 느끼는 흥이 나타난다. 또 성정도야, 그쵸? 심신수양과 어떤 그 수련이 담겨져 있는 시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요, 여기까지는 이제 무이도가라고 하는 문학작품이고, 이제 그림으로 남긴 무이구곡도라고 하는 얘는요. 그림이 왜 필요했을까요? 그 시절에는 사진기, 카메라 있을까요? 영상 그런 거 찍을 수 있을까요? 못하죠. 할 수만 있다면 무이산에 가서 현장 쫙 이렇게 드론으로 촬영 쫙 하면은 얼마나 좋아요. 좋아요. 근데 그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림을 그려서 남기는 거죠. 뭐를? 무이산의 그 계곡의 멋진 풍경을. 그래서 여기 써있잖아요. 무이산을 대신하는 시각적인 이미지. 만약에 영상 찍을 수 있는 카메라가 있었으면 영상으로 남겼을 거예요, 아마. 그죠? 그래서 그대로 보여주고 싶어서 모사했다. 성대모사할 때 그 모사입니다. 똑같이. 똑같이. 그죠? 이황에서는 뭔가 똑같이 모사에 치중했다라고 하는 게 포인트예요. 자, 여기까지 한번 정리해 봅시다. 자, 그렇죠. 먼저 주희와 무의도가에 대한 얘기. 자, 무이산에 은거했습니다. 원래는 무이산은요, 도교의 성지였는데 주희가 은거하면서부터 이제 더욱더 유명해지게 됐죠. 자, 그리고 이 무이산에서 무이정사를 짓고 후학 양성을 합니다. 자, 무의도가는요, 문학작품이에요. 무이산 계곡 경치를 묘사했고요. 자연 속에서 심신수양하는 것, 즉 성리학적인 자연관을 담고 있는 작품입니다. 그런데 이 무이산의 그 계곡의 경치를 그림으로 남긴 것이 바로 무이구곡도. 자, 근데 이러한 주희의 활동을 그대로 이제 따라했던 것이 이황확통이에요. 이제 이황계통에서는 어떻게 수용을 했느냐? 무이구곡도, 네, 수용합니다. 무이도가 수용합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주희가 남겼던 무의도가의 이 작품의, 문학작품에 어떤 그 운을 따서 차운시를 짓기도 해요. 그래서 이런 작품도 있었죠. 강세황의 무이구곡도. 또는요, 이익은요, 심지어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율곡 이이가 아니고요, 다른 사람이에요. 이익이에요. 이 사람은요, 무이구곡도는 주희의 초상화와 같다. 빠짐없이 그려야 한다. 이렇게요. 그러면 이황 확통에서 생각하는 무의도가와 무이구곡도를 바라보는 그 의미는 무엇이냐? 먼저 무의도가는요, 자연을 마주하면서 느끼는 흥의 발현이다. 우리 심신 성정을 둬야 하는데 큰 도움이 된다. 그런 것들이 담겨져 있는 내용이다 라고 파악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무이구곡도는 그림이잖아요. 성리학적인 이상이 구현된 상징적인 공간. 원래 무이산을 그리면 제일 좋아. 이걸 실제로 드론으로 쫙 이제 항공샷으로 찍으면 제일 좋긴 한데 그런 장비가 없으니까 그 무이산을 대신하는 의미에서 시각적인 이미지로 남긴 것이죠. 그죠? 여기까지가 이제 이황계통의 수용이에요.
자, 이번에는요, 율곡 이이 계통이요. 자, 한편 이이와 그의 학통을 따랐던 사대부들은 주희의 무이정사나 무이도가를 동경하는 단계를 넘어서, 예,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굉장히 좋아하고 사랑에 맞지 않아서 조금 더 플러스 알파, 이 동경하는 단계를 넘어서 조선식의 구곡을 경영하는 양상을 보였대. 야, 우리 조선에도 우리나라에도 야, 이렇게 할 만한 데가 있는 것 같아. 야, 이렇게 한번 해보자. 그냥 그 중국에 있는 무이산이 아니라 조선에서 이렇게 비슷하게 써먹을 수 있는 산을 찾아내고 그 계곡에서 시도 짓고 그림도 그리고. 이이는요, 황해도 고산군의 정사를 짓고 후학을 양성하면서 고산구곡가라고 하는 거를 지었습니다. 장소만 바뀐 거예요. 중국의 무이산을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조선에 있는 산으로 바뀌었어. 조선에 있는 계곡으로 바뀌었어. 고산구곡가라고 하는 문학작품을 남깁니다. 이를 주제로 이이가 죽은 뒤에, 자, 그러면 이이가 실제로 살아생전했던 거는 고산군의 정사를 짓고 그 다음에 고산구곡가를 남기는 것까지 이이가 했어요. 그 다음에 이이가 죽고 나서 했던 거는 그 후학들이 했던, 그 후학 사대부들이 했던 것들이 고산구곡도라고 하는 그림 남겼습니다. 이따가 문제 풀면 나와요. 고산구곡도를 이이가 그린 건 아니에요. 이이가 했던 거는 고산구곡가라고 하는 노래 만들기, 문학작품 만들기까지만 하고 그 후배들이, 후학들이 했던 거는 고산구곡도라고 하는 그림 그리기. 이해되시죠? 이들은 무이도가를 학문으로 나아가는 순서를 담고 있는 시로 보고 경관에 빼어난 조선의 특정 지역에 정사를 짓고 학문을 닦고 후학 양성을 겸하였을 뿐만 아니라 주희를 따라서 구곡을 설정해서 경영해서 구곡시를 짓고 또 그 지역의 실제 경관을 바탕으로 구곡도를 그렸다. 자, 실제 경관 바탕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가보지도 않은 중국에 있는 무이산, 그냥 야, 이게 주희가 살았던 그 무이산에 있는 그 계곡이래. 무이구곡도 그림 하나 가져와봐. 야, 따라 그려. 이게 모사가 아니라 조선에 있는 산은요, 조선에 있는 계곡은 실제로 가볼 수 있잖아요. 가서 직접 눈으로 보고 그 실제 경치를 담아냅니다. 이게 차이점이에요. 그죠? 조선식 구곡의 경영은 주희에 대한 조선 성리학자들의 존경이 어느 정도였는지를 보여주는 사례로서 중국에서는 비슷한 사례를 볼 수 있다, 없다? 없다. 거의 찾아볼 수 없다. 자, 이러한 이의 확통을 따랐던 사대부들 가운데 노론 계열의 문인들은, 자, 조금 더 세부적인 사안으로 나아갑니다. 노론 계열. 자, 이 노론 계열은 이 확통을 따랐던 사대부들 중에 한 갈래. 자, 이 노론 계열의 문인들은 구곡 경영을 통해서 주희로부터 이로 이어지는 것을 주희로부터 이로 이어지는 학문적인 계보를 노론이 이어받았다고 하는 점을 드러내려고 했다. 주희의 학문을 계승했다는 정통성을 확보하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것이 구곡의 재현이라고 보았기 때문이다.
참 정통성 참 되게 좋아하네요. 그죠? 네. 어쨌든 노론 출신 김수종은 경관이 빼어난 강원도 화천군에 있는 고군에 농수정을 짓고 후학을 양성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화가 조세걸을 초대해서 현장을 돌아보게 한 다음에 고군 구곡도를 그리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장소는 중국의 장소가 아니고 이 조선에 있는 장소예요. 한반도에 있는 장소야. 대신에 뭔가 또 시 짓고 또 정자 짓고 그 다음에 또 후학 양성하고 그림 그리고 하는 거는 그 패턴은 비슷하죠. 10년이 지난 다음에 김수종은, 김수종이에요? 김수증이에요? 김수증 같기도 하고, 어쨌든 아들, 조카들과 함께 무이도가를 차운에서 지은 고군구곡가와 조세걸의 그림을 엮어서 시화첩을 만들었다. 다른 예로 화가인 김홍도와 김득신 등의 9명이 실제 경관으로 짐작되는 장면을 각각 그린 다음에 여기에 시를 져서 표구한 고산구곡 시화도 12폭의 병풍을 꼽을 수 있다. 병풍에 포함된 글은 이의 고산구곡가와 송시열의 시 등 노론계열 문인들의 시나 발문이다. 고산구곡도는 이이가 주희의 학문을 계승하였고 다시 그 학문적인 계보가 송시열로 이어진다는 것을 드러내면서 노론의 결속을 강화하려고 하는 목적을 지녔다고 할 수 있다. 자, 요렇게. 그러니까 지금 아까도 확인했지만은 이의 확통에서의 포인트는 우리만의, 조선만의, 그리고 또 실제 그 경관을 바탕으로 그림을 그렸다라고 하는 게 특징이었던 것 같아요. 그쵸? 자, 그럼 여기까지 내용 한번 정리해 봅시다. 보시죠. 자, 이 학통은요, 어떻게 수용했느냐? 주희의 무이도가를 너무나도 동경한 나머지 그것을 넘어서 플러스 알파 조선식의 구곡을 경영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고산구곡가, 고산구곡도. 아까 얘기했죠? 고산구곡가를 만든 것까지는 이이가 했고요. 그 다음에 고산구곡도는 이이가 죽고 나서 그 이제 후학들이 남긴 겁니다. 실제 경관을 바탕으로 했다라고 하는 게 포인트. 그 다음에 이 확통의 한 계열이었던 노론 계열은요, 주희에서 이로 이어지고 또 이에서 노론으로 이어지는 이 정통성의 확보, 정통성에 굉장히 민감했어요. 그리고 나서요, 또 고군 구곡도 또는 고군 구곡과 같은 이런 사례도 있었죠. 그리고 시화첩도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고산구곡 시화도와 같은 이런 케이스는 병풍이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됐죠? 자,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것 같고요. 이제 문제 같이 한번 봅시다. 자, 1번 문제입니다. 자, 1번 일치하지 않는 것 찾기인데요. 자, 보기 1번 무이도가는 주희의 성리학적인 자연관을 보여준다. 1번은 그쵸. 무이산에 살면서 무이도가를 만들었죠. 주희의 생각이 많이 반영되어 있죠. 1번 맞고요. 그 다음에 선지 2번. 자, 이이. 이황 말고 이요. 그 다음에 이익 아니고 이이입니다. 무이구곡도를 참고해서 고산구곡도를 그렸다? 야, 아니죠.
정답은 2번. 선지 3번 화가들이 실제 경관을 바탕으로 구곡도를 그리기도 했다. 그렇죠. 예를 들어서요, 실제 경관을 바탕으로 그림을 그린 거는요, 이황계통보다는 이이계통이죠. 왜? 이이계통은요, 조선식의 구곡을 경영했다라고 하는 설명이 있잖아요. 예, 3번 맞는 설명. 그 다음에 4번 선지, 도교의 성지였던 무이산은 주희가 은거하면서 더욱더 유명해졌다. 그렇죠. 1문단에 있었죠. 그 다음에 5번 선지, 주희는 구곡의 실제 경치를 직접 본 경험을 바탕으로 무의도가를 지었다. 예, 거기에 살았으니까요. 자, 그 다음 내려갑시다. 2번 문제. 자, 조선의 성리학자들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 자, 주희의 무의도가의 내용에 대한 이해에 차이가 있었다. 자, 무의도가에 대한 그 내용에 대한 이해가 차이가 이이 계통이랑 이황 계통이랑 똑같지가 않잖아요. 네, 그렇죠. 계통마다 받아들이는 게 똑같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에 선지 2번 성리학을 기반으로 심신을 수양하고 학문에 정진하고자 하였다. 그렇죠. 그러면 선지 3번 주희가 무이산에서 정사를 짓고 후학을 양성한 것을 본받으려고 했다. 그래서 굉장히 비슷하게 따라 하려고 했죠. 그러면 선지 4번이요. 주희를 따라서 구곡을 경영한 중국의 유행을 모방해서 조선식의 구곡을 경영했다. 자, 중국에도 유행을 했었나요? 자, 이 부분은요, 여기를 보시면 돼요. 우리 지문 가운데 이런 부분이 있었어요. 자, 중국에서는 이와 같은 비슷한 사례를 거의 찾아볼 수 없었다. 그쵸? 중국에서는 유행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은 알겠죠? 4번 선지가 틀렸어요. 5번 선지 맞아볼게요. 이황이나 이의 학통을 따랐던 사대부들에 의해서 무의도가를 차운한 시가 지어졌다. 예, 그렇죠. 맞죠. 자, 넘어갑시다. 3번 문제. 자, 보시죠. 이익이 기역과 같이 말한 이유로 가장 적절한 것. 자, 이익이 기역과 같이 요거 얘기 같은데요. 자, 이익은 그래서 무이구곡도는 주희의 초상화와 같아서 빠짐없이 자세히 그려내어야만 한다. 다소 좀 과장된 얘기인 것처럼 보여요. 굳이 그렇게까지 해야 할까 싶기도 한데 어쨌든 이렇게 하는 그 이유는 알 수 있죠. 그 말의 의도는 알 수 있어. 그 말의 의도는요. 자, 보시죠. 자, 선지 1번 무이구곡도가 이황이 주희의 학문을 계승했다는 증거자료로 기능할 수 있었기 때문에 글쎄요. 네. 여기에 열연했던 사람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는 아닌 것 같고. 그 다음에 선지 2번 무이구곡도에서 도교의 영향을 받은 주희의 학문적인 변화 과정 살펴볼 수 있기 때문에 주희가 도교의 영향을 받았다? 네, 이거 아닌 것 같아요.
선지 3번 무이구곡도를 그리는 것과 주희의 행적을 따르는 것을 별개로 여긴다고요? 예, 별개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3번도 틀렸고요. 4번 선지 무이구곡도의 실제 경관과 비슷한 장소를 찾아서 조선식의 구곡을 경영하는 데에 필요하기 때문에, 자, 조선식의 구곡을 경영하는 거는 이익의 얘기가 아니고, 예, 사실 이 익은요, 요 사람은요, 이황계통이잖아요. 지문에서는 이황의 학통이라고 했는데 지금 이렇게 조선식의 구곡을 경영하는 이 방식은 이황계통이 아니고 이확통이었죠. 그러면 4번 선지도 틀리죠. 5번 선지 보시죠. 무이구곡도를 주희의 성리학적인 이상에 구현된 상징적인 공간을 대신하는 시각적인 이미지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게 맞죠. 야, 주희의 그 성리학이 우리가 정말 따름직해. 근데 그 주희의 그 성리학적인 생각과 사상이 여기에 뭐지? 그 무이구곡도 또는 그가 살았던 무이산 거기에 이제 굉장히 많이 반영되어 있다라고 무이도가에도 나타나 있고 막 그렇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걸 우리가 확실하게 빠짐없이 알려면은 무이구곡도를 좀 제대로 빠뜨리지 않고 그리면 막 좋지 않을까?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예. 그리고 상징적인 공간을 대신한다라고 했을 때 그때 상징적인 공간이 뭐냐? 무이산. 무이산을 대신하기 위해서 시각적인 이미지로 그림을 남겼다 그 말이에요. 예. 아까 계속 얘기했지만 만약에 뭐 드론 카메라가 있다면 가서 드론 항공샷으로 쫙 찍었겠죠. 그렇게 이제 영상 브이로그 남기고 했겠죠. 예. 자, 그 다음에 4번 문제입니다. 자, 적절하지 않은 것 찾기인데요. 자, 일단은요. 보기 박스에 있는 내용부터 한번 봅시다. 노론의, 노론. 노론 하면요. 일단 이황확통 아니고 이이계통이에요. 이이확통. 그 대표적인 인물 송시열은 속리산에 있는 화양동에 은거하면서 독서와 저술에 전념했습니다. 송시열의 사망 이후에 그의 제자들을 중심으로 한 문인들은 화양서원을 건립하고 구곡을 경영하면서 스승의 학문과 정신을 계승하려고 했습니다. 그 이제 나름대로 조선의 그 구곡을 경영하려고 했습니다. 조선식의 구곡 경영. 이 화양동 계곡을 대상으로 화양구곡도가 그려졌다. 그렇죠. 그 다음에 그 중에서 노론계열 가문 출신의 권신웅이 그린 화양구곡도에 대해서 그의 조부인 권섭은요. 예, 우리 가끔씩 나오는 분이죠. <laughs> 예, 권섭은 골짜기를 나가지 않아도 절로 구곡의 기절함을 이루었다라고 극찬을 했네요. 이야, 너무 멋지다, 야, 이렇게 극찬을 했어요.
뭐에 대해서? 화양구곡도에 대해서. 했지만 무이구곡도에 대해서는 허황되고 과장된 그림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아니, 사상적인 원료를 따지면 무이구곡도가 더 주희가 했었던 작업이었잖아요. 원본에 가까운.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권섭의 관심사는 뭐예요? 야! 따라하는 것보다 우리 눈에 보이는 이 화양 계곡, 그거 그림 그린 거, 그리고 우리 스타일대로 우리 학풍, 이게 드러나 있는 실제 어떤 경관 그림, 이 화양 구곡도 난 이게 좋아. 그 느낌이에요. 그죠? 자, 일단은 보기 내용 확인했고요. 자, 적절하지 않은 거 찾기입니다. 자, 선지 1번. 권신웅의 이 화양구곡도는 구곡의 재현을 위해서 실제 경관을 바탕으로 그린 것이다. 그죠? 실제 경관 바탕 그림, 예, 맞는 것 같아요. 1번 맞고요. 그 다음에 2번 선지 송시열이 은거했었던 곳에 문인들이 화양서원을 지은 것은 주희의 선례를 따른 것이다. 예, 그쵸. 비슷하게 따라했습니다. 그 다음에 선지 3번 송시열의 제자들이 중심이 되어서 구곡을 경영한 것은 노론의 결속을 강화하려고 하는 목적으로 볼 수 있겠군. 그렇죠. 그 다음에 선지 4번 권신웅의 화양구곡도는 주희와 이의 학문적인 계보가 송시열로 이어진다는 것을 드러낸다. 그쵸. 예. 주희에서 이로, 그 다음에 노론의 대표적인 인물 송시열로 이어진다. 그쵸. 비슷한 문장이 우리 지문에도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5번 선지 권섭의 무이구곡도에 대한 평가는, 자, 화양구곡도가 아닙니다. 무이구곡도. 조선에 있는 그림 아니에요. 조선에 있는 계곡에 대한 그림도 아니고, 예, 이 무이구곡도에 대한 평가는 자연을 보고 느낀 흥을 담은 무의도가를 재현하지 못해서, 자, 권섭이 무의도가를, 야, 무의도가를 똑같이 재현을 했어야지 라는 게 아니에요. 그랬으면은, 만약에 그랬다고 한다면 무의도가를 재현하는 데 힘썼으면은 화양구곡도를 이렇게 극찬하지 않았겠죠. 그쵸? 예, 그래서 정답은 5번입니다. 내려갑시다. 자, A, B, C, D, E 중에서 사전적인 의미로 적절하지 않은 거. 자, A부터 한번 봅시다. A가 어딨나요? 성리학을 집대성한 집대성. 자, 내려가 볼게요. A. 집대성. 여러 가지를 모아서 하나의 체계를 이루어서 완성한다. 예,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B. B는요. 자, 다른 사람이 소장, 다른 사람이 소장. 소장, 자기의 것으로 지니어서 간직한다. 또는 그 물건, 예, 이것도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C, C 어디 있나요? C 봅시다. 현전하는, 그쵸? 현전하는 이라고 하는 말의 뜻으로, 자, 지금까지, 현재까지 전하여 온다. 예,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선지 D, D 내려가 봅시다. D. 아, 모사의 치중, 치중.
어떠한 것을 특히 중점을 둔다. 이것도 가능하죠. 그 다음에 A, B, C, D, E, E. 정통성을 확보에 대한 뜻으로 자, 무엇을 가지고서 모임 따위에 참여한다. 이거는 아니죠. 그죠? 5번은 어울리지 않네요. 예. 5번이 정답인 걸 확인했고, 자, 그러면은 무엇을 가지고서 모임 따위에 참여한다. 이거는 예, 지참한다라고 하죠. 지참이라고 하는 말의 사전적인 의미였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모든 문제 풀었고요. 이렇게 마무리 하십시다. 수고하셨습니다.